오늘은 이 이슬라마바드예요. 여기 확실히 재미가 없어요. 한국의 세종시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계획된 도시예요. 다 깨끗하고요. 구역별로 나눠져 있어요. 뭐 F1, F2, F3, I1, I2, I3 이렇게 구역별로 그래서 바둑판처럼 나눠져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별로 이렇게 뭔가 재미가 없다. 약간 이런 느낌. 오늘은 제가 NUML이라고 한국의 외대 같은 곳입니다. 근데 여기 이슬라마바드에서는 굉장히 들어가기 어렵고 좀 유서 깊은 곳이에요. 1972년에 만들어진 곳입니다. NUML.
No allow.
아, 오케이.
Go to reception.
라호르도 그랬지만 대학교가 외부인이 못 들어갑니다. 되게 재밌죠? 그래서 오늘은 그때 실수를 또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청바지를 입고 왔습니다. 항상 반바지 입고 못 들어갔었거든요. 리셉션을 가라고 하는데 어디로 가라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여기 이 대학교의 한국어학과 학장님이죠?
네. 아, 네, 맞습니다.
아, 그 너무 너무 멋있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되게 좋은 학교죠?
아, 네, 파키스탄에서 언어학과라고 생각하면 여기 파키스탄에서 1등 학교입니다.
네. 네. 아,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한국 외국어 대학교.
네, 맞습니다.
아, 저들이 여기 다 이렇게 샤와르 카메 입고 다니네요. 대학교인데도.
아, 네네, 우리 전통 옷 습니다.
우와, 이슬라마바드 세종학당. 와, 뭐 괜히 반갑네.
The Department of Korean, 한국어 및 문화학과.
우와, 그러네. 그런데 제가 베트남에서는 베트남은 한국어를 잘하면 평균 월급보다 막 3배도 받고 취직도 되게 잘 되는데 아직 파키스탄은 한국의 인프라는 많이 안 들어왔죠.
네. 점점 좀 돌아오기는 시작했습니다. 특히 삼성, 롯데, 또 기아, 현대.
아, 또 기아. 그러면 한국어를 잘하면 이제 학생들도 좀 뭐 이렇게 월급을 더 많이 받는다거나 이런 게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다 들어왔구나 많이.
네.
와, 멋있다. 이슬라마바드 세종학당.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와, 제 이름을 적어놨어 이렇게. Welcome to 너물. 너물에 오시는 거 환영합니다. 와, 내 사진 어떻게 걸어놨어? 와, Honorable guest. 와, 야, 진짜 감사하다. 딱 있네. 일본, 한국, 인도네시아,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스페인.
여기는 다 세종학당 재단으로부터 후원을.
들어가 봐도 돼요?
네, 네.
한국어 교재네요. 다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 세종대왕과 훈민정음 학. 이것도 다 세종에서 지원된 거죠.
네. 네, 네.
와, 우리나라 대단하네. 와, 삼성 거야 또. 판도라 이런 영화 있고요. 그리고 뭐 조선 명탐정, 황진이, 경성학교 그녀는 예뻤다, 김종욱 찾기, 국제시장. 오, 재밌는 거 많네. 아, 여기 이렇게 중급반이 이렇게 수업하는 곳이라고 해요. 근데 어딜 가나 이렇게 다 해놓으셨는데 너무 감사하다. 아, 근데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Hello.
안녕하세요.
Can I join here?
Yeah, sure.
아, hello. <laughs> 안녕하세요.
이 치즈 케이크를 사세요. 비싸다. Expensive. 가까워요, 집이. 여기가 어디입니까? 어떻게 좀 큰 거 없어요?
초급반이랑 중급반?
네.
누가 초급이에요?
초급반 누구?
초급반인데 제 말 이해해요?
여자분은 뭐 한국 드라마나 뭐 영화에 관심이 많아서 뭐 이해하기가 남자분보다 좀 좋은 편이에요.
아.
<laughs> 그리고 여기 남자분이 보면 여기 중급반 학생도 있고 초급반 학생 누구세요? 손 올리세요.
아, 남자분들이 중급반이 많구나. 이게 왜냐면 제가 인도나 막 이런 데는 그냥 <laughs> 찾아갔잖아요. 인도에서도 원래 초대받아야만 갈 수 있는 건데 제가 그냥 친구 있다고 하고 친구 이름 적고 무작정 그냥 들어갔잖아요. 그게 원래 인도랑 이런 파키스탄에서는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학장님께 어떻게 소개를 받아가지고 연락이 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좀 날 것에 뭔가 맛은 없지만 그래도 네, 이렇게 알아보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아이폰 써, 아이폰. 애플, 애플. 부자, 부자, 부자. 그죠?
아, 네.
아이폰 쓰면 부자라던데 여기 파키스탄에서.
네.
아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요.
많이 써요? 근데 애플 너무 비싸잖아요. 여기서 막 tax 엄청나고.
아, 네. 그건 맞죠.
아, 확실히 제가 듣기로 이슬라마바드에는 부자들이 많이 산다.
네.
그 말이 맞아요, 진짜?
네, 맞아요. 여기는 물건이 비싸요.
제가 슈퍼마켓 갔었는데 tax가 무슨 물 같은 거 사도 tax가 18%나 붙어. 아무튼 여기 애플, 애플. 와. <laughs> 아, 그러면 여기 다 초급반?
네,
네, 초급반 학생.
근데 왜 이렇게 한국말 잘해요?
드라마 보고 유튜브.
방탄소년단.
방탄. 드라마 보고 문화와 언어에 대한 관심 생겼어요.
졸업하고 뭐 할 거예요?
한국어 대학교 가고 싶어요.
근데 좀 문제 있어요. 음식이 할랄 아니에요.
그치. 한국은 그리고 또 돼지고기 많이 먹기로 유명한 나라니까 좀 힘들 수 있.
힘들어요, 힘들어요.
다 무슬림이에요?
네, 무슬림이에요.
아, 그럼 한국 가서는 조금 힘들 수 있겠네요.
네.
와. Are you a Christian?
네.
Ah, nice.
친구예요.
But I've heard that Christian is kind of oppressed.
No, 아니요, 아니요. 오해요, 오해.
There is extreme people, extreme Muslim people.
네.
Too expensive. It's very small percentage, very small.
네, 그건 나쁜 사람이죠.
아, 그거 나쁜 사람이다. And it doesn't matter with religion.
No.
Okay, thank you. When you, 언제 와요?
여기서 I have to do my bachelor's over here first.
아.
4 years, after 4 years.
아, 오케이. 요게 제일 빠르네. 오케이. 한국에서 만납시다.
우리는 한국 사람 정말 사랑합니다.
I really love Pakistani people.
People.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don't touch. We don't touch.
I'm sorry. 이거는 우린 되잖아. 무슬림은 남자랑 여자랑 터치.
죄송합니다. We're Muslim, so we don't make contact with other on the opposite gender.
남자랑 못하는 거죠, 남자랑.
가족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일은 학생들이 많이 오는데 내일 올 수 있으면 내일 다시 오시라 그러는데.
내일도 한번 와볼게요. 네, 내일도 할 거 없으니까.
여기는 이제 세 개. 학비 과정을 한국에 유학 가려는 친구들은 좀 잘 사는 친구들이고요.
그 여기 이 친구.
그리고 노동자로 가려는 친구들은 그냥 그리고 정말 케이팝이 좋아서 그냥 공부.
아, 이게 하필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어떻게 또 시험 기간에, 그죠? 와, Hi. 와. <laughs> Would you please wait for me just 2 minutes? I'm going to cafeteria. 배가 좀 고파가지고 카페테리아에 좀. 저기 이렇게 library라고 돼 있네. 도서관인가 봐요. 여기가 이제 카페테리아. 학식인데 여기 주스 이런 거 있고요. السلام عليكم. 하나하나 다 구워서 이렇게 하네요. 와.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Hello. 딱 학식에 한국이랑 뭐 그렇게 다를 게 없죠? 이렇게. السلام عليكم. <laughs> Looks nice.
You wanna try?
No, it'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شکریہ, شکریہ. 아, 딱 대학교 같다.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여기 인물이 진짜 좋지 않아요, 근데? 밖에 사람들이 진짜 예쁘다니까요. 사모사랑 이렇게 튀긴 음식들입니다. 이렇게 마카로니도 팔고요. 면 팔고. 파니뿌리.
Golgappe.
아, 골까빠.
Yes.
골까빠. 사실 이거 골까파라고 하는데 인도의 빠니뿌리랑 똑같거든요. 근데 지칭하는 말이 다릅니다. 골까파.
Yes.
야. <laughs>
뭐 먹고 싶어요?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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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I pay you, I pay you.
아니요, no.
Come on, come on, I pay you.
We are going to buy it for you.
Because I'm rich guy, I pay you. Come on.
No.
You.
손님이에요.
아, 괜찮아요. 그 커피?
아니요, no. We will buy for you. We will buy for you.
I buy for you because I'm a big brother here.
You want chai or No, it's okay. It's on us today. It's on us today.
이런 거 얻어먹어도 돼. 왜냐면 제가 요즘 느끼는 건데 사람의 사주고 싶은 마음도 존중을 해야 돼. 저는 그렇게 느끼거든요.
비리야니 좋아하세요?
아, 비리야니 못 먹어요. 아. <laughs> 왜냐면 이렇게 저도 막 이렇게 형들 만날 때 형들이 무조건 저 사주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도 막 형들한테 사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 사줄 때 느끼는 행복감도 있으니까. 근데 형들이 못 내게 하면 제가 말합니다. 형님, 이거 형님이 진짜 저한테 사주는 행복을 뺏어가는 거라고 막 말을 합니다. 그러면 형님이 어쩔 수 없이 막 내게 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저도 거의 동생들 못 내게 하는데 진짜 사주고 싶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거는 이제 그거를 사주게 해야 되죠. 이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또 여기 문화가 또 손님한테 무조건 손님이 내면 안 되는 문화니까. Are expensive? It's okay?
No, it's not expensive.
<laughs>
You are our guest here, so we have to serve you.
I'll buy for you milk margarita.
아?
She wants a burger for you. It was really nice meeting you today.
아, me too, me too. It's very lucky to meet you guys. I'm so lucky guy. 음료수를 갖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laughs>
이거 어때요? 맛.
맛있어, 맛있어요. There is North Korean student in this university.
Really?
Yeah, you saw.
Yes.
Oh, you see him?
Yeah, study in Urdu also. We just see at meet at in class.
You have his contact number?
No.
와, 야, 여기서 북한 사람 만나면 대박이지 않을까? 한번 만나고 싶은데 나? 만나면 안 되나? 파키스탄 사람들 여자들 특히 연애 어떻게 해요? Dating, dating.
No.
Dating 안 하죠?
네, 안 하죠.
왜 안 해요? I know your 그 문화 알고 있어요. 약간 conservative. 아니, 그 막 멋있는 남자 보면 손잡고 싶고.
멋있는 남자 없어요.
아.
<laughs> 멋있는 남자 없어요.
크리스천은 연애하죠?
It's not the culture here.
Yeah, it's
아.
한국, the culture is in Korea.
different here.
It's a lot of culture dating, but not over here.
저는 대학교 때 이렇게 예쁜 여자 보잖아요? 그럼 막 기다렸다가 가가지고 남자친구 있냐? 전화번호 뭐냐?
네.
나 저기 경영학과 학생인데 끝나고 저기 카페테리아 가서 커피 한잔 하자. <laughs> 근데 여기는 그런 문화가 없다는 거죠.
네.
No, we don't have.
With the intention of marriage, we would, but that would be like we have to marry.
Yeah.
그러니까 only for marriage.
Marriage. 네.
Yeah.
아, Dating을 해야 그 if he is a proper guy to get married 이걸 알 거 아니야.
그냥 dating not. 그 이해해요. 근데
데이트를 안 하고 어떻게 한 남자 바로 스트레이트로 결혼을 해.
우리 제가 말할 거예요.
I really respect your culture. I'm just curious.
There's a different method.
Curious. Curious to know about it.
There's a different method. Arranged marriages, you know, right?
Yeah.
So 우리 가족 도와줘요. But our family helps us to have a suitable husband. Our father, our mother, they meet the family of the person, and if they like, if they are suitable for, they think that they're suitable for their daughter, then they
I 100% understand what you're saying. It's just personal. It's very personal.
Yeah.
But <laughs> it depends on you and your thought. It shouldn't be depending on your family choice.
That's true.
But if family thinks that person is nice, then we can meet them.
That's true. Then
Yeah, we can get married.
Meet.
Yeah.
Yeah.
they take it to their daughter, and if their daughter says yes, then it's okay. If their daughter says no, then it's not. That is not possible for them to marry.
Ah. What if me? Because we don't know each other, right?
Yeah.
Me, and I'm a student here, this university, right? Just for example, okay? Just imagine.
Yeah.
Then, okay, I love you. I don't know, I love you. I like you. I want to date you. Hey, what's your name?
Asma.
Asma, okay. Asma, hello. My major is Russian, and I saw you over there, and I thought you are so beautiful. So I want to get to know you more. Can I get your number? Then what's your answer?
That depends upon your intentions. If your intention is to marry her, then she
Yeah.
Not married.
might.
아, marry, 아니, marry 어떻게 알아? I'm not sure if I get married with her or not because
Well, if it's something serious, yeah,
You.
so, something serious, not just like for.
yeah, not flings or that.
What if you like me in person? Just interesting.
Yeah, I'll talk to my parents, and if they agree, then I'm come up to you.
Then they'll get to know you.
Yeah.
Ah, that's your culture.
Yeah, that's my culture.
You too? You too?
Yeah, we all are the same here.
What about you? You too? 남자가 마음에 들어도 부모님께 말한다는 거잖아.
Huh.
Your potential husband should be Muslim?
Yeah, he should be Muslim because in our religion, women cannot get married to
Yeah.
아,
a person who's non-Muslim. But a Muslim guy can marry a Christian girl.
그래요. 재밌네요. 아, 재밌다, 재밌다. 이게 낭만이지. 아, 내가 똑같은 나 윤희철이 여기 파키스탄에서 태어났어도 나는 이렇게 했을래나? 왜냐면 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 말 안 들었기 때문에 <laughs> 나는 안 그랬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아, 모르죠 뭐. 저는 그냥 가정일 뿐이니까.
What if she's a bad person? You don't know, like,
Yeah, what if she turns into a bad?
yeah, turns out like.
That's a phase. If you want to get a very nice thing, you have to take a risk.
Yeah, that's <laughs> right.
That's how life goes. You know what I'm saying? Everything is same.
Yeah.
Yeah, but what if you ask her number and she turns out to be a very bad person, like unkind?
Out of course का सवाल पूछ रहे हैं।
<laughs>
어, 그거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 stop. You have to take a risk to get what you want to get.
But in Korean culture, you always see the face first, right?
아,
Yeah.
If someone is beautiful,
왜냐면 at first the only information you can get is the face and just outer appearance.
Uh-huh, yeah.
That's likability. We have time, right? We spend time, then we build a relationship. And being a boyfriend or being a girlfriend or something like that.
Yeah, it's totally different than Pakistan. But is it true that Korean people always go for pretty faces?
근데 그거는 전 세계가 똑같지 않나? 왜냐면 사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잘생긴 남자 좋아하잖아. 그래서 BTS 좋아하는 거잖아. 다른 가수 안 좋아하잖아. BTS 제일 잘생겼으니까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똑같지 뭐. 예쁜 여자 좋아, 예쁜 여자를 보고.
음.
근데 예쁜 여자도 많잖아. 사실 한 명만 있는 게 다 이렇게 만약에 예쁜 여자 세 명 있어.
네.
근데 내가 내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야. 만약에 three beautiful girls, then my personal type is her, then I like her, right?
어.
그러니까 뭐 예쁘다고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예쁜 사람들 중에서 내 스타일을 좋아하는 거지.
아,
맞잖아. BTS 다 잘생겼는데 who is your favorite?
아, 정국.
그러니까 다 잘생겼잖아, BTS. 그러니까 멋있는 사람 중에서 내 타입 있잖아.
네.
그런 사람 만약에 정국이라는 남자가 여기 있잖아. 그러면 정국한테 번호 물어볼 수 있잖아.
아, 네.
그러면 정국이 번호 알려줘. 그러면 정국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연락을 해볼 거 아니야.
네.
만나서 spend time 하고 having dinner 하고.
으흠.
그러면 어? 뭐야? 얼굴도 잘생겼는데 inside attractive? Oh, I want to be your girlfriend. 이렇게 이게 face. Step, step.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집이 안 되지.
오, 박수 박수, clap clap clap. 와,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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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야, 역시 이 대학교 낭만 있어. 사회생활 시들어가지고 이런 낭만이 없습니다. Maybe see you tomorrow.
Yeah, 내일 봐요.
Inshallah.
Thank you for your precious.
Inshallah. 아, 낭만 있다. 아, 재밌다, 재밌어. 낭만 있네. 와, 학교 안에 기도하는 곳이 있네. 아, 진짜 무슬림 문화긴 무슬림 문화인가 보다. 그래도 동물을 아껴주는 문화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디든. 야옹. 졸린가 보다. 야, 보기 좋다. 그래, 이게 대학교지. Hello, hello again. <laughs> 아, 살람 알라쿰. <laughs> Hello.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만져 되나?
아니야, 근데 괜찮아.
<laughs>
잘 지냈어요?
아, 우리, 예, 맞아요. 어제 만났는데.
아, 네, 원한.
<laughs> 이제 어디 가요?
아, 교실에 가요.
오케이, 같이 갈까요?
네, 네, 네. 네.
Korean?
네, 네. 아니요. Chinese.
Chinese.
아, 你好.
你好.
아,
Hi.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살람 알라쿰.
와알라이쿰 살람.
아, 어제 만났던 분들입니다. 너무 반갑네요. 아, 근데 히잡이 되게 예쁜 히잡도 많네요. 굉장히 예쁘시죠? 하지만 저분이랑 결혼하려면 무슬림이 되어야 합니다. 살람 알라쿰. 아, 이제 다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이렇게 다들 교실 앞에서 앉아 있는 겁니다.
와, 이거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 남자분들은 한국어 왜 공부하게 됐어요? 아, 돈 많이 벌어서? 한국에 와서 무슨 일을 하고 싶어요? 왜 공부하게 됐어요?
한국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한국에 돈이 많이 벌어 새 집 사러 새 집 만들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네.
친구도?
네.
아, 친구도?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대학교에서?
네, 맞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शुक्रिया.
너에게 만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저도 만나서 기분 좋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너 너무 너무 참 성격이 좋으시네. Thank you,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국뽕이 아니라 한국 사람으로서 자랑스럽다. 이렇게 우리는 사실 그냥 태어날 때부터 그냥 이득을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사실 가만히 우리 노력으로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 그냥 응애응애 하고 보니까 한국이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한국에 오려고 엄청난 노력을 이렇게 해야만 올 수 있다는 거. 근데 우리는 이제 그냥 타고나서 이렇게 사는 거잖아요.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렇게 학장님의 도움으로 제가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한국어의 이렇게 보급에 힘써 주신 거 너무너무 한국 사람으로서 제가 뭐 대표자는 아니지만 감사를 제가 좀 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한국 공장에 가서 일하려고 해도 한국어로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이제는 한국으로 가는 길이 많이 열렸기 때문에 그냥 한국어로 좀 할 줄 안다고 해서 공장으로 다 갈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학교에서 배워서 한국 공장에 가서 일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타고난 거죠, 사실. 뭐 사람들이 좀 이거 이렇게 말하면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한국은 뭔가 다양성이 없잖아요. 단일 민족이었고 항상 우리 우리밖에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다양함을 가지면서 서로 막 싸우면서 이해하면서 막 배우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런 과정이 우리 역사에서 저는 생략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미국이든 어디든 다 막 뭐 안타깝게도 뭐 엄청나게 많은 분쟁이 있었지만 그러면서 더 다양성을 존중하는 그런 사회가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는 그럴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만 우리가 기준이라고 생각한 거에서 벗어나면 야, 넌 틀린 거야. 넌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좀 개성 있는 사람들은 좀 답답해하는 사회가 됐고, 물론 저 같은 이제 너무 눈치를 안 보는 사람들은 그냥 내 맘대로 사니까 저는 머리도 괜찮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전 처음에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이건 너 맘대로 하면 되잖아. 사람들이 뭐라 하는데 네가 왜 신경 써? 전 그랬었는데 이제 나이 들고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되게 힘든 사회는 맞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답이 사실 없는데 내 인생인데 우리는 정답을 정해놓고 손가락질하고 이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런 게 다양성을 존중할 만한 그런 사건이 없어서 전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한국이 다양해지면서 그러면서 또 배우는 게 많을 테니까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시 친구들 만납니다. Hi. <laughs> Hello. Hi.
Hi.
Can I have the lunch here?
Yeah, sure. What do you want to eat?
김치볶음밥.
Oh, okay.
Your teacher made for me.
Yeah.
Yeah.
You can sit here and eat.
Oh, thank you, thank you. 중국 음식 이렇게 먹어보라고 여기서 주셨습니다, 학생이.
Mina.
오, very nice.
Mina. Nice.
야, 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아까 전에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보고 계시다면 정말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Mina. Zarmina. Kilome.
제가 한국 음식 진짜 그리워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파키스탄 저 너무 좋은데요. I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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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love being in Pakistan. I'm being serious.
Yeah. But
I was supposed to be out of Pakistan already, but I really love Pakistan, so I extended.
uh-huh. You enjoyed here.
음식이 너무 안 맞아. 선생님이 주신 거 도시락 싸면서 제 것까지 샀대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엄마가 해준 맛. 와, 선생님 진짜 맛있습니다. 아, 이거 농담 아니야. 나 오바 절대 안 해요, 진짜. 사람들이 나한테 막 먹을 때 오버한다고. 저는 맛없으면 별말 안 합니다. 와, 그래, 이게 한국의 맛이지. 와, 쌀도 완전 한국이네. 와, 이게 베이컨에다가 와, 계란 후라이.
Or
Can I get one more?
Yes, you can get two.
Thank you, thank you. 아, 근데 이거 Chinese 되게 맛있어. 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Give you three. Sunnat.
Oh, thank you. You are so angel.
You translation sunnat.
But that's in our religion.
Our
We give
아, you are Muslim as well?
yes, alhamdulillah.
yeah.
아, 알함둘릴라.
Alhamdulillah, yeah.
그러니까 무슬림들이 되게 많이 이런 거 나눠주고 막 그런 거 합니다, 진짜.
Saturday by the sea, got somewhere we need to be, we just stay here. Like
이제 가려고 합니다. I'm so lucky guy to meet you here.
Yeah, me too. We enjoyed having you here. Yeah, that was really nice and so sweet to come for you coming here.
아, 오케이. Thank you. 아, 한국으로 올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인샬라.
아, 네, 인샬라.
많이 온다면 또 한국에서 함께 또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네, 네, 인샬라.
Yeah. 인샬라.
네.
아, she's beautiful. mashallah.
Oh, that's you are pretty pretty too.
<laughs> Pretty.
<laughs> 잘생 잘생 남자예요.
Okay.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오케이, bye bye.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알함둘릴라.
네, 알함둘릴라.
Okay, thank you so much, guys. Thank you, thank you.
Bye. Get home safely.
I will send you photos.
Okay, yeah. Get home safely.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guys. Thank you.
Bye.
Thank you for your food. Thank you so much. It was very delicious. Thank you. You're so kind. <laughs> Okay. Bye bye. Bye. Thank you. 아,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어제 왔다가 오늘 다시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 한국에 취업하려고 참 이렇게 고군분투한다는 게 참 우리는 그냥 거저 먹은 겁니다, 솔직히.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불평등의 그런 대상이라는 거. 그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넓게 보면 우리도 엄청난 혜택 받은 사람들입니다, 진짜. 한국 내에선 나보다 더 잘 살고 더 가진 사람도 많겠지만 또 전체적으로 보면 저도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안고 다시 호텔로 돌아가서 열심히 또 편집을 하면서 열심히 더 열심히 살도록 오늘 또 동기부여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수년 동안 열심히 유튜브를 했고 그렇게 유튜브에서 인기 있는 영상을 만드는 본질을 제가 또 4년간의 오프라인 강의들로 이론화해서 잘 만들었으니까 또 유튜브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대한민국 최고의 강의라고 자부합니다. 온라인 강의 사이트에 가서 한번 상세 페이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파키스탄의 수도 이슬라마바드에서 희철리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Talking late night conversation. Turning someone noisy for two. Baby, that's our only reservations. Yeah, somebody just like you. Didn't know this could be real. Makes no sense, it's what I.